온전한 의뢰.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나를 굳게 믿고 나에게 너를 온전히 의뢰하면 그 무엇도 내 평안에서 너를 떼어낼 수 없다. 시험이 닥쳐 고통스럽더라도 네가 잘 참고 견디면 그것이 너에게 선하게 쓰임받아 나를 신뢰하도록 너를 단련한단다. 나아가 네 인내에 사탄은 좌절하고 너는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된단다. 창세기의 요셉이 고난을 인내하고 마침내 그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확증하지 않았더냐. 오늘이나 혹은 다른 날에 일어날 일을 두려워하지 말라. 모든 일에 나를 신뢰하며 두려움을 떨쳐 버리려무나. 나는 늘 너와 동행하며 그뿐 아니라 미리 앞서가는 하나님임을 기억하라. 또한 네가 만나는 모든 상황 가운데 선한 일을 끌어낼 것이니 참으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